네, 반갑습니다. 푸른입니다. 트레이닝 모드 활용하기에 대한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. 지금 다뤄볼 내용은 상대방의 대공, 상대방의 점프를 어떻게 커트하는지, 커트하는 그 연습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같이 알아볼 거예요. 지금 이 영상 위에 링크가 하나 있을 겁니다. 예전에 점프 공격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나라는 이제 영상을 꽤 오래전에 만들어졌었는데 그거는 좀 길고요. 왜 점프 공격을 어떻게 커트를 하고 언제 내가 버튼을 누를 거를 감을 잡아야겠다. 아무튼 좀 구체적인 설명이 들어가서 좀 전반적으로 다 보기가 깁니다. <laughs> 제가 지금 다시 봐도 좀 길어요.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그냥 짧게 딱 간략하게 핵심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그 더미를 녹화하는 게 필요합니다. 자, 일단 레코딩으로 들어오셔서요. 두 가지를 녹화를 할 거예요. 자, 첫 번째입니다. 대시 대시 붙고 살짝 가서, 자, 앞점프 중발 요거로 녹화를 하세요. 이거는 상대방이 그냥 보이는 점프로 들어오는 거를 가정을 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. 대시 대시 밀착하고, 아이고, 다시 할게요. 대시 대시 밀착하고 살짝 갔다가, 네, 상대방의 역가드를 치는 그런 궤도로 녹화를 해놓을 겁니다. 요거 두 개를 따로 녹화를 해둘 건데, 방법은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. 그냥 일단 1번, 그 다음에 2번 요렇게 하나씩 나눠서 그 대공을 커트할 수 있는지 없는지 알아보면 돼요. 자, 1번부터 플레이백 해보겠습니다. 맞죠? 자, 맞다. 참, 달심은 약손이 대공이 잘 되죠. 아무튼 이런 식으로 지금 이런 식으로 대공을 칠 수가 있어요. 이런 기본기도 되겠고, 대신에 와, 이것도 되네. 얘는 역시 달심이다. 이런 식으로 해볼 수 있겠고, 아무튼 상대방이 보이는 앞점프가 있으면은, 이럴 때 내가 어떤 거리에서 어떤 기본기, 어떤 필살기를 내밀 수 있겠다라는 게 연습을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대체로 그냥 달심은 요거 하나로 그냥 퉁치거나 아니면 요걸로 끝내거나 아니면 뒤강손 요걸로 날리면 되니까 크게 의미는 없고요. 가령 이런 거 대처를 할 수도 있겠는데 아무튼 그래요. 네, 이런 식으로 앞점프 커트를 할 수 있는 기본기와 특수기를 찾아봤습니다. 다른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대공기도 있겠죠. 대표적으로 승룡권이라든가. 자, 그러면은 이거 말고 두 번째 역가드 들어올 때 상황을 어떻게 한번 대처를 해보죠. 자, 이렇게 약손 안 돼요. 그 다음에 뒤강손도 당연히 안 되겠죠. 그러면 자, 요것도 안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결론은 뭐다? 자, 저 역가드가 들어올 때는 일반적인 기본기로 커트가 안 되니 다른 방법으로 연습을 해보자 라는 거고요.
저는 예전에 뭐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만은 네, 이런 식으로 백점프를 하면서 커팅하는 것도 꽤 괜찮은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아무튼 지금 달심은 이렇고 저거 개중에 역가드 잡을 수 있는 캐릭터가 몇 명이 있긴 할 겁니다. 제가 지금 기억이 정확하진 않는데 그런 캐릭터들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가지 기본기를 두거나 아니면은 자, 안되겠네요. 아무튼 뭐 거리 조절해서 한번 잘 대처법을 찾아보세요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예, 아무튼 예시가 좀 빗나가게 됐습니다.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점프 대처는 두 가지를 녹화해 두고 연습을 해보시면 됩니다. 정가드로 떨어지는 거, 그 다음에 역가드로 떨어지는 거, 요렇게 하면은 네, 점프 대처하는 거 충분히 연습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네, 푸른이었고요. 또 다음 활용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죠. 영상 끝!